아산 음봉 산동 안주가 맛있는 포차 사나포차. 음봉 3일원앙 아파트 상가에 있어요. 음봉 산동 주민들이 좋아하는 포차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4시부터 새벽 2시까지입니다. 라스트오더는 12시 30분이라고 합니다. 정말 안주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사장님도 친절한 동네 포차 맛집이에요. 네이버에 있는 메뉴판입니다. 물쫄뱅이, 곱창전골, 닭볶음탕이 메인 메뉴에 다양한 탕요리가 있습니다. 소주 안주로 제격입니다. 튀김 메뉴로는 닭똥집튀김, 치킨가라아게 등 다양해요. 이건 맥주 안주로 제격이죠. 볶음 메뉴로 치즈닭, 발볶음, 쭈꾸미 볶음 등이 있어요. 사이드로 꿀토마토, 계란말이가 있습니다. 안주 하나하나 정말 맛있어요. 네이버 리뷰도 너무 좋고 특히 사장님 엄청 친절하다는 리뷰가 많네요. 메뉴 사진 올립니다. 오뎅탕 하 이거 하나면 소주 3병 각이죠. 치즈닭 발볶음 매콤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탕은 부르스타에 바로 올려 나와서 끝까지 뜨끈하게 먹을 수 있어요. 국물 요리도 수준급입니다. 음봉산동에서 술 한잔 한다면 꼭 가봐야 할 맛집 리뷰였습니다. 주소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음봉로 847 생활편익시설동 1층 113호입니다.